선생님, 수고하셨습니다. 안 된다고요, 프라나짱. 선생님이 좋아하는 금봉투, 파란봉투가 준비되어 있어요.
집어쳐! 뭐야? 영락없이 혼나야 있구만.
혼나야 하는 건 너희다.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빙유를 괴롭히다니. 빙유가 하늘의 이치다. 평생 지켜주는 계약을 맺어줬으면 해.
헤헤, 헤헤. 기쁘신 거 맞죠? 맞으시죠?
소리 집어쳐. 누가 기뻐하다는 거야? 정말이지.
선생님, 수고하셨습니다. 프라나 크리나입니다.
그럼 난 빙유가 더 많은 종과 함께하겠네.
계신가요?
아쉽군. 아쉽게도 까먹었어. 빙유로 만물을 움직인다.
뭘 하려는 거야?
빙유조한.
어질어질해지는 것 같습니다. 에헴! 선배로서의 위엄을 보여줄 차례가 왔군요. 더 따뜻해지는 걸 바로 보여줄게요.
존마르 위대 하브니다 센세.